이곳은 죽으면 캐릭터가 삭제되는 하드코어 옛날 메이플입니다. 기존 메이플하고 다르게 2렙마다 찍을 수 있는 증강체와 무기에 달린 스킬에 따라 캐릭터가 달라지는데요. 저는 이곳에서 엔딩을 보려고 합니다. 물론 그냥 엔딩을 보면 쉬우니 세 가지 도전 과제를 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HP 1억 레벨 140 작품 잡기. 두 번째, 한 번도 죽지 않고 클리어. 마지막으로 초지작템 띄워서 데미지 고점 보기. 앞으로의 여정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삼여입니다. 자, 오늘 할 거는 소환 사용해서 엔딩까지 볼 예정입니다. 이번에 패치 전까지는 여기 있는 이제 몬스터를 포획했을 때 나오는 점수를 사용해서 소환수를 뽑아서 공격이나 이런 걸 사용할 수가 있었는데, 빅뱅 상자라는 아이템을 통해서 또 소환을 가능하게 바뀌었다고 하네요. 오르비스 에너지 2배를 가고요. 2배의 드랍률 18% 좋아요. 이걸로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아무튼 쥐잡기를 온 김에 하죠. 이걸 하면은 주문서를 먹으니까 먹어주면서 공명 주문서 2개랑 강등 주문서 하나 좋습니다. 몬스터를 포획을 해야 되거든요. 솔직히 대충대충 해도 되거든요. 그냥 등록할 수 있는 거 보이는 거 주요 도시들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될 것 같아. 벌써 이렇게 한 사람도 있네. 자, 이제 여기는 친구들을 좀 해봅시다. 이거 생물 포획술 위주로 좀 한번 해볼까요? 자, 소환수 메가팩입니다. 관련 아이템을 획득하고 1년에 소환수 관련 패시브 스킬을 해금합니다. 몬스터 포획 무기상자 2개를 획득하고 소환수 지배수를 몬스터 드랍이 가능하다고 뜹니다. 자, 떴고 상자 한번 볼까요? 나온 거는 자, 몬스터 포획볼. 자, 이 친구로 공격을 하면 일단 공격력이랑 마력이 30씩 붙어있고요. 장비용해 격파 포획 확률로 플러스 40. 장비용해라는 스킬로 이제 몬스터를 잡나 보구나. 그리고 이것도 무기인데, 아, 무기가 2개네. 이제 이걸로 해서 몬스터를 포획하라 이거 같네요. 자, 일단 10레벨 보스몹? 뭐야, 어디가? 깔끔하게 잡아주면서 컷! 좋아요. 데미지가 많이 세네 이거. 공격 속도가 빠름이구나 심지어. 괜찮네. 초반에 공마 40짜리 장비를 줘가지고 이거는 괜찮다. 문제는 이제 장비융해라는 스킬을 사용해야지 포획 확률이 높아진다는 건데, 지금 빨간 달팽이랑 돼지 됐고 스포아랑 다크스텀프랑 얘네들을 이제 하고 갑시다. 이거는 소환수 연구, 소환수의 피해량이 2배 올라갑니다. 이거 좋아요. 이거는 이제 소환수 판매인 것 같은데 대충 여기는 등록 다 된 것 같은데 넘어가죠. 여기서 뭐 더 있어봤자 뭐 없으니. 자, 주황버섯이랑 슬라임 위주로 한번 등록을 또 해볼게요. 좋아요. 슬라임까지 등록이 됐고요. 아니, 그리고 문제가 두 번째가 있는데 이 친구 스킬이 없어. 그래서 스킬 각성 두루마리 한번 써볼게요. 자, 60% 확률? 한성검이어서 전사 스킬이 붙네. 나쁘지 않죠, 파워 스트라이크. 자, 이러면 생물 포획술. 자, 보스 잡아볼게요. 파워 스트라이크. 오야, 1300이 뜬다고? 못 피했다. 마티레. 좋아요. 잡았고 스킬 괜찮은 거 하나 먹었죠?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어퍼 스텝. 이거가 되게 좋은 스킬이고, 이러면 이제 조금 더 등록하기 편해졌지. 그럼 온 김에 주니어 네키랑 리게이터도 등록을 하자. 자, 이제 데미지도 강력합니다. 스킬을 좋은 걸 먹었기 때문에 아주 좋고요. 오케이, 주니어 네키가 등록이 됐고요. 크로코도 온 김에 등록을 할까? 그리고 레이스랑 이런 애들 잡으러 가자. 주니어, 여기 우드 마스크 있다. 야, 크로코 왜 이렇게 세요?
콜드아이도 등록이 됐고요. 여기 온 김에 커즈아이도 등록이 되면 좋겠는데? 스톤 마스크랑 커즈아이 등록이 됐고요. 여기는 애들로 등록을 좀 야무지게 한번 해도 될 것 같고요. 주문 숙련을 찍어야 되나? 어차피 나중에 마법사 스킬 말고 둔기에도 나오게 바뀌었거든. 얘들이 진화도 가능하기 때문에 마나우르 드래곤 지배술, 이게 그 에반 스킬이거든요. 한손 둔기에도 나오게 바뀌었다고 하네요. 한손 둔기. 그래서 이 소환 제어 기술도 얻어야 됩니다. 저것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주문 숙련을 찍어서 주문 무기 등장 확률을 눌러주면은 소환 무기가 뜰 확률이 높아지겠죠. 있다, 있다. 자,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소환 협동이라는 겁니다. 소환수가 공격한 후 1.2초 이내에 캐릭터가 시작한 모든 공격 스킬들이 공격 횟수가 2배가 됩니다. 일단 보스를 잡아야 되는데 디버프를 받고 잡고 싶거든요. 스킬 레벨업 주문서를 좀 박아볼까요? 이거 뭐야? 한 번에 붙었다고? 오케이, 디버프 받고 잡아볼게요. 이거는 그냥 맞딜 해주고, 이 친구는 이제 초반에 아주 약한 몬스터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클리어. 자, 전설 상자 바로 까볼게요. 전설 스킬로 얘 내 다 별로냐? 공격으로 갈까? 일단 확인! 자, 좀비 루팡 등록을 해주면서 아우, 오오오, 잠깐만. 이거 맛있지. Wind Piercing 550%의 데미지로 애들을 공격하기 때문에 아주 데미지가 좋거든요. 이걸로 이제 애들을 잡아봅시다. 자, 여기서 이제 이 친구들 등록을 한번 해볼게요. 야, 좋아, 이거 떴다. 오케이, 나이스. 새로운 소환수를 추가하는데 필요한 포인트를 감소시켜주고요. 소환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 소환할 수 있으려나? 하나 획득. 자, 오닉스 드래곤이 나와야 되거든요. 오닉스 드래곤? 누구세요? 어디 갔니 얘? 아, 내가 공격해야지만 공격을 하는 것 같은데? 맞네. 내가 공격을 해야지만 공격을 하네. 공격하네, 공격하네. <laughs> 아, 공격을 하는데. 그래. 괜찮아, 괜찮아. 아직 소환 포인트 32개나 있죠? 자, 한 번 더? 그니까. <laughs> 자, 쌍둥이 문어가 떴는데 이동 속도가 5% <laughs> 높아졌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친구가 이동을 안 하거든요? 근데 이동 속도 5%가 왜 있는 거죠? 자, 아직, 자, 한 번 더 <laughs> 소환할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자, 이프리트가 나왔는데. 그래, 이프리트야. 너 공격 한번 해봐라. 자, 해봐, 공격해봐. 아, 얘 나 따라다닌다. 나 따라다니고, 일단은. 아, 한다. 내가 먼저 공격을 한번 해야 되는구나. 공격해, 공격. 일단 확인. 예, 일단 확인. 그리고 판매되니까 판매 한번 해볼까요? 자, 증강체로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아, 싸네. 25만 메소밖에 안 하네. 문어 한 마리 25만 메소입니다. 예, 쌉니다. 싸요. 아, 그리고 소환수 포인트 52개니까 자, 한 번 더 소환해보겠습니다. 제발. 오닉스 드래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성룡이 나왔는데 이거 진화 되지 않나요? 안 되나? 프로스트 프레이 뭐 이런 것들이 떠야 되는데, 예, 그 진화가 없네요. 온 김에 저희 이제 아랫마을 가서 아랫마을 한번 갑시다. 예, 넘어갑시다. 이제 여기서 아랫마을 애들 등록 싹 해주고 아쿠아리움 넘어가서 아쿠아리움 해주고 오르비스 가서 오르비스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이제 파밍을 조금 해야 되긴 하거든요. 파밍을 좀 할까요? 여기가 파밍 장소가 좋기 때문에 이쪽에서 파밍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첫 번째로 떠야 될 거는 구명 튜브라고, 그게 이제 종결 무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오, 이거 뭐예요? 오, 이거 진짜예요? 파이널 컷이 달려있는 걸 먹었습니다. 이거는 달죠? 자, 이게 공마 버프를 45%를 주거든요. 일단 보스를 잡자. 자, 이거는 파이널 컷으로 데미지가 강력합니다. 오, 야, 럭키 샷 되게 쏠쏠하게 잘 뜬다. 오, 떴다, 떴다, 떴다. 자, 제가 찾고 있던 게 이겁니다. 자, 구명 튜브. 한 손 둥기죠. 스킬 찾아보겠습니다. 자, 아직 17번이 있기 때문에 돌려주면서, 아. 자, 강화 횟수를 늘려서 할게요. 이게 복구 주문서가 얼마 없으니까. 자, 9번. 오! 아이스 데몬. 응, 아니야. 자, 이렇게 소환수 컨트롤이 나와야 되는데, 하나, 둘. 이게 맞나? 이게 왜 안 뜨지? 파밍을 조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오오, 그렇지. 자, 여기에 소환수 지배술, 현재 소환수가 보유한 스킬을 사용을 합니다. 이거거든요. 자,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소환수는 이프리트고요. 이프리트의 공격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아, 소환수가 쓸 수 있는 스킬이 따로 있나 본데? 지금 이 이프리트는 내가 스킬을 못 써요? 스킬을 쓸 수 있는 애가 또 따로 있나 본데? 이러면은 한 번 더 한번 하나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오! 바하무트가 떴어요. 자, 일단 바하무트가 떴는데 이제 진화가 가능하거든요. 여기 보이시면은 무장 바하무트라고 바하무트를 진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한 번 더 진화해서 바하무트 정형 형태로 진화가 가능합니다. 자, 일단 지금 뜬 거 바하무트는 아마 스킬이 써질 거예요. 어? 아니, 안 되네. 사냥이나 합시다. 네, 맞아. 그리고 참 소환수 포획이 이 빅뱅 상자에서도 나오거든요. 이거 먼저 한번 해볼까? 자, 그리고 빅뱅 상자 같은 경우에는 또 쓰려면 이렇게 맵 강화가 안 돼 있는 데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몇 번이 3.2%의 확률로 포획이 가능한 몬스터가 떠야 되는데, 네, 안 떴고요. 일단 여기서 안 떴으면은 넘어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그렇지, 맵 강화가 안 돼 있죠. 바로 강화해주면서 몬스터를 뽑아보겠습니다. 오, 점수정령! 그렇지, 그렇지. 이 친구, 이 친구. 자, 일정 확률?
포획 되나? 제발 제발 포획! 야, 이건 내 진짜, 아니 게임이 너무 빡센데? 이게 이러면 어떡하죠? 오케이, 막 이런 식으로 이제 특수 몬스터가 나온다. 예. 포획이 안 되는 것도 이제 생각을 해야 되겠지만. 자, 마지막입니다. 여기 한번. 야, 잠깐만. 2%의 확률이 두 번 되는 건 말이 돼요? 리스폰 시간 감소가 두 번 됐대요. 이거는 진짜 억까다, 억까. 오! 특수 몬스터 서리포식자 상급이 나왔습니다. 자, 처치 시 일정 확률로 포획이 가능하거든요. 어딨어? 오. 자, 이 친구 제발 포획이 돼야 될 텐데. 오! 야, 됐다. 잠깐만요. 자, 서리포식자입니다. 야, 피해가 바무트랑 장난이 없어요. 오, 야, 레전드. 오, 야, 진화도 가능하네. 심지어 불사조 궁극도 되네. 그러니까 생물 포획 소리 확률이 15%거든요. 제가 지금 15%의 확률로 서리포식자가 나온 건데, 서리포식자가 나올 확률이 빅뱅 상자에서 3.2%의 확률로 나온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진화가 가능한데 일단 한번 소환을 해보겠습니다. 자, 서리포식자 한번 소환? 오, 일단 멋있어. 일단 공격하면 평타 한번 볼게요. 평타. 이 친구 어떤 평타를 쓰는지. 자, 평타 써봐. 미스 말고 공격해봐. 자, 빨리 공격해봐. 오, 그렇지. 에, 11,000이 나왔는데 데미지가 근데 나쁘지 않은데요? 근데 이게 참고로 소환수 연구를 해서 피해량이 8배가 증가가 된 겁니다. 그리고 웃긴 거는 지금 이 상태에서 진화를 하는데 12의 포인트가 드는데 성공률은 15%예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소환수 지배수 스킬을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현재 소환된 소환수의 스킬은 플레이어가 사용할 수 없다고 나오네요. 아니, 어떤 소환수가 스킬이 써지는 건데. 그래요, 진화를 한번 시켜봅시다. 여기서 멈출 수 없으니 진화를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서리포식자 상급을 15%의 확률로 진화가 가능하거든요. 불사조 궁급으로. 자, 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발 15%의 확률? 재물 좀 바칠까? 자, 20%짜리 있거든요. 이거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재물컨. 자, 실패. 성공! 아, 잠깐만. 성공 두 번 했어? 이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성공 두 번 했는데? 아, 이제 펑 아니야? 아, 그렇지, 펑. 아, 아니야. 이렇게 펑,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누가 재물 이렇게 써. 그렇지, 붓붓펑이니까 5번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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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진화할게요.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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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진화. 자, 1펑. 이러면 안 된다니까. 다시 1펑, 2펑, 3펑, 4펑, 5펑 갑니다. 5펑 했어요. 5펑. 진화. 오! 오! 뭐야? 오? 야, 이게 진짜 되네? 자, 15%의 확률로 진화가 됐어요? 오, 말도 안 된다. 이게 진짜 되는구나. 불사조 궁극으로 진화가 됐습니다. 자, 소환해볼게요. 와! 뽑을 때 소용돌이가 나오면서 뽑히는데 정말 멋있고요. 일단 한번 애들을 공격해볼게요. 일단 평타. 오! 우와? 다시 공격해봐. 다시 공격해봐, 친구야. 빨리!
와! 야, 8번을 공격을 하네. 일단 범위가 장난 아니에요. 예, 범위가 지금 미쳤죠? 자, 이제 대망의 소환수 무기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것까지 돼야 돼요. 자, 제발 야, 자, 뭐야, 소환수가 회수가 됐어. 소환수 무기를 끼니까 소환수가 회수가 됐거든요? 근데 소환은 돼 있는 상태예요. 와. 와. <laughs> 아, 야, 이거야? 아, 이거네. 야, 이거. 아, 그래. 야, 나 너무 힘들었어. 진짜로, 친구야. 야, 이거네. <laughs> 오, 피닉스 궁극이 되니까 스킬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대충 어떤 메커니즘인지는 알 것 같아. 그러니까 빅뱅 상자 사용해서 몬스터 뽑아가지고 그거 포획해서 사용해라. 네, 이 말인 것 같고요. 예, 장점이 뭐냐면은 이거 키다운 스킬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폭풍의 시 같은 느낌이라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친구 체력이 1억인데, 아, 이런 식으로 키다운 스킬이라서 데미지가 쭉 들어가고 있는 게 보이긴 하죠. 넘어가자. 아, 일단 볼장 다 봤다. 그러면 오르비스에 있는 친구들도 좀 해보고 파밍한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할게요. 소환수 8배 적용 안 받는데 왜 찍었어요? 그러게요. 소환수 8배가 적용이 안 받는지 몰랐지. 자, 다음 소환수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 자, 여기 7번. 오! 바하무트! 정령화! 이거 나왔지? 자, 봐봐. 이렇게 나온다니까. 그럼 여기서, 자, 몬스터 포획볼. 이걸 들어. 자, 이걸로, 이걸 장비 융해. 그렇지. 자, 장비 융해로, 자, 40% 확률입니다. 포획. 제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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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나온다. 좋아요. 자, 바하무트 정령화입니다. 와, 이게 되네. 자, 한번 이 친구 공격 한번 볼까요? 아, 이런 식으로. Y자가 조금 더 높은 느낌이고요. 소환수 지배술로 변신한 스킬 어떤지 볼게요. 오! 일단 3타 공격이거든요. 3타 공격? 오, 야, 잠깐만. 자, 3타입니다. 3타. 아, 멋있어. 멋있고 데미지 세요. 자, 3타에, 지금 그 all critical 60만 데미지. 데미지 세죠? 그리고 선들이 후들이 생각보다, 예, 잘 봤습니다. 자, 이게 바하무트 정령화고요. 그 공격 스킬은 이 바하무트 정령화보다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불사조가 더 좋은 것 같으니까 불사조를 사용해서 자쿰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자쿰의 문 앞으로 왔습니다. 자, 몬스터 100개 이거 실험한다고 100개를 이제 포획을 했고 소환도 여러 번 했죠. 그 중에서 이제 불사조도 만들어보고 바하무트도 만들어봤습니다. 스킬은 두 개 다 한번 자쿰한테 써보고요. 보스 잡기 전에 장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모자는 자쿰의 투구 강화하려고 아껴놨고, 파이널 컷 이거는 이제 보스 잡는 건 아니고 밑에 보면은 마법 공격 45% 버프가 있기 때문에 버프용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 패시브에서 버서크가 있기 때문에 데미지 80% 효과까지 보려고 일단 이걸 먹었습니다. 마력 350짜리 구명 튜브고요. 아, INT 711짜리 신발, 이거 두 개가 이제 마지막입니다. 나중에 한번 이따가 자쿰의 투구 강화 한번 해보고요. 잡아보겠습니다. 잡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버프를 먼저 쓰겠습니다. 자, 버프 두 번 써주고 불사조 먼저 소환해서 써볼게요. 자, 불사조 지금 틱당 60만씩 데미지가 나오죠. 자, 필당 60에서 70만까지 나오고요. 데미지 강력합니다.
아, 이게 확실히 폭풍의 시 같은 느낌이라서. 오, 그리고 Y축이 너무 길어서. 자, 오, 야, 왼쪽 팔 다 뗐고요. 자, 오른쪽 팔은 바하무트 이 정형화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걸로. 자, 일단은 팔 3개만 닿고요. 데미지는 한 번 공격당 3번씩 해서 한 60만씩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팔이 위에가 안 닿냐? 아, 약간 똥냄새 난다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 불사조가 폭풍의 시 마냥 틱당 데미지여가지고 그게 더 좋았지 않았나. Y축이 그래도 생각보다 긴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자쿰 오른쪽 위에까지 팔이 닿는 게 보이죠? 아, 버프를 안 썼구나. 자, 파이널 컷 버프 쓰고 때려볼게요. 이걸 안 했네. 아, 이러면 데미지 세다. 이러면 데미지가 많이 세네. 자, 이거는 한번 이것도 실험 해볼게요. 자, 공격 하나당 자, 2%씩 까입니다. 2%씩. 2%씩 까이고요. 막 그렇게 좋은 건 모르겠다. 불사조로 때려볼게요. 아, 그래, 이거야. 야, 이거다. 압도적이다. 자, 소환수는 불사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바하무트 정형화보다. 거기다가 이제 이렇게 쓰면서 움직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야, 이렇게 하면은 더 빨리, 야, 잠깐만. 오! 야, 이거 틱 데미지 계산이 꾹 누르고 있으면은 딴딴딴딴딴 이렇게 공격이 들어가는데 얘를 연타를 하잖아요? 그럼 연타하는 대로 데미지가 들어가. 연타하는 대로 들어가. 지금 보면 연타하는 대로 들어가죠, 데미지가. <laughs> 연타하는 대로 들어갑니다, 이거. 버서커까지 켜주고 연타해줘서 2phase <laughs> 깔끔하게 잡아보겠습니다. 자, 연타. <laughs> 야, 연타 개웃기네, 그냥. 자, 잡았습니다. 자, 이거는 먹어지기 때문에 자, 다시 버프를 켜야 된다는 사실. <laughs> 자, 다시 연타. <laughs> 자, 연타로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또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피해주면서 자, 열심히 눌러. 자, 벌써 반피 깠어요. 3phase. 마지막 3phase 20% 남았고요. 자, 지금 틱당 거의 1%씩 가죠. 자, 1, 2, 마지막 마무리. 자, 3phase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자, 자코메투가 먹어보고 이거 그 다음에 나오는 거 팔 한번 떼볼까요? 자, 팔 한번 떼볼게요. 자, 팔 한번 얼마큼 빨리 떼나 한번 볼게요. 야, <laughs> 야, 데미지 거의가 본매 수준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야, 자, 팔 다 뗐습니다. <laughs> 자, 팔 다 뗐고요. 자, 30초 안에 얼마만큼 때려지는지 한번 볼게요. 자, 1phase. 아니, 이게, 딱 이 정도? 팔까지는 빨리 떼지는데 체력이 회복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거 좀 느려진다. 오케이, 재미는 있었다. 피아노스 잡으러 가야죠. 피아노스 잡기 전에 마지막 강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코메투 강화를 해야죠. 능력치 평균화 주문서가 얼마 없기 때문에. 자, 여기서 흑이를 4 HP 가자 가자. HP 656 가자. 할 수 있다. 아, 제발 붙어줘. 가자 가자 가자. 이제 가자.
자, 이제 오, HP 1300 평균화해. 그렇지, 붙었다. 마력과 INT를 찾아야 돼 이제. 아, 제발. 오, INT 677. 모든 강화 횟수를 조금 더 올려서, 자, 공명. 자, 됐습니다. 자, 마지막 강화까지 끝났고요. 오케이, INT 1400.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 마력 3563. 그렇지, 3563. 참고로 얘도 합쳐서 총 체력 14억이에요. 14억. 자, 지금 틱당 몇 다는 거야? 틱당 120만씩? 야, 120만씩 따는데? 좋아. 야, 개세다, 개세다. 야, 틱당 120만씩 답니다. 120만씩. 연타를 하면 할수록 더 빨리 데미지가 나지? <laughs> 자, 연타를 하면 할수록 더 빨리 데미지가 나기 때문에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빠르게 때려주면, 야, 더 빨리 합니다. 더 빨리. 엄청 빨리 나요. 지금 자꾸 내가 딴 걸 누르게 되는데, 하지만 좌붕 컷. 자, 우붕 잡아볼게요. 둘이 합쳐서 총 14억이고요. 예, 피지컬 게임이죠 이게. 예, 피지컬 게임입니다. 연타를 더 빨리 하면 할수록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요 사실. 자, 보이죠? 데미지 깎이는 게 다릅니다. 와, 아, 그래. 자, 8%, 7, 6, 5, 4, 3, 2, 컷 임마. 야, 얼마나 눌렀으면은 저 이펙트가 안 사라진다. 내가 사용했던 공격보다 누른 게 더 많아가지고 이펙트가 안 사라지고 있어. 자, 드디어 자쿰도 잡고 피아누스도 잡고 100레벨 보스까지 왔습니다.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마지막 보스 잡아보겠습니다. 잡기 전에 버프 일단 리필. 100레벨 보스 컷! 자, 드디어 총 3시간 안에 몬스터 포획수를 100회 이상 되는지도 한번 실험을 해봤고요. 소환수도 먹어봤습니다. 다음번에 이 오닉스 드래곤을 좀 먹어보고 싶거든요. 근데 이거는 에반 특집으로 한번 다뤄볼게요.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 오닉스 드래곤 8단계 에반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안녕. 아, 힘들어.